사장님께서 젊으신 분이어서
너무 좋아.
음.
순대에 대한 연구에 대한 열정이 엄청나신 분이었어요.
아.
네.
촬영 끝나고 저거 포장해가지고 서울 가서
네.
아.
늦게 도착해서 또 먹었거든요. 와, 너무 맛있어요.
진짜요?
야, 이게 제가 스튜디오에서 살짝 맛봤던 그 순대국이겠네요?
어, 네, 맞아요.
네.
피순대 국밥.
맛있게 먹었다라고 소문이 나려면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, 사장님?
부추랑 양념장을 잘 섞으신 다음에 따뜻하게 잘 익은 피순대 하나를 꺼내서 네, 깻잎쌈을 한번 싸 드셔보세요.
네네. 네.
또 깻잎이 향긋하니까 아무래도 좀 피순대 처음 드시는 분들도 깔끔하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네. 아, 네.
저희 맛있게 한번 드셔주세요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저도 맛 기대하겠습니다.
아, 네.
감사합니다. 네. 고추 한 점 이렇게 딱 얹어서 양념돼 있는 새우, 양념돼 있는 새우젓이랑 주셨는데, 와.
와,
와, 어때요, 저 국물?
음. <laughs> 제, 제, 어,
뭘 저걸 뚝배기채 먹어요.
야, 이 국물 한번 나오면 이거 이기기 힘들겠는데?
아니, 왜냐면은, 아, 숟가락으로요.
숟가락으로 먹으면 되지.
아이,
네.
국물이 이 진한
그, 한 입에 들어온 양이 너무
맞아,
피순대를 안을 수
적잖아.
맞아.
있을 만큼
어, 국자를 주든지.
와.
존재감이 굉장히 뚜렷합니다. 캐릭터도 확실하고. 이 피순대 이거 넣어주시는 양 보세요. 와, 먹다 보면 이거, 저는 이 피순대 국밥이 집에서 사람들이 밀키트로 돼서 끓여 먹으면은 같이 끓여가지고 피순대는 술 한 잔 쫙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동시에 해장을 하려고 이 국물에다 밥을 딱 말아서 먹으면은 한 끼가 정말 풀코스처럼 느껴질 거예요.
국물이 딱 들어가자마자 한 잔이 탁 생각나더라고요.
와!
아, 대박이다. 아, 너무 맛있어.
아, 귀여워. <laughs>
음. 어, 이거는 국가지정 의약품 같은 걸로 허가가 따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중독성이 너무 심합니다.
저 양념해 주신 새우젓이 기가 막혔어요. 저
와,
아,
저것도 꼭 꺼냈으면
오!
양념 새우젓.
좋겠어요.
맞아. 저거, 저거, 저거랑 먹어야 돼.
예, 저 새우젓이 따로 출시돼야 돼. 보니까 세 집 다 그 비기
양념이.
양념이 있어요.
양념이 하나씩 있네.
저는 막창이라서 막 질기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러지도 않고요.
역시 비밀 소스가 있어, 다들.
음, 다들 있어, 그게.
음.
내공이.
같이 넣어주신 칼칼한 양념장이 들어가서 이 깊은 국물이 자칫하면 느끼해질 수 있는 거를 탁 하고 잡아줍니다.
오!
그리고 원래 이 국밥이라는 게 말
어.
어, 저, 저 땀 흘리는 거.
그대로 국밥이잖아요.
그치, 땀, 땀.
야.
밥과의, 밥과 이 국물의 합이 정말
저기, 저기 국땀이라고.
예.
중요합니다.
국밥 먹을 때 나는 땀이거든요.
제가 밥을
오!
뭘 먹어도 땀 나던데.
한꺼번에 딱 말아서, 이거는 저만의 의식인데요. 저는 밥을 처음부터 푹푹푹 눌러서 다 말지 않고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들이랑 국물이랑 살짝 적셔서
살짝만.
어.
저는 건더기랑 밥을 이렇게 들어서
처음부터 푹푹 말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이 밥의 전분기랑 이 단맛이 국물로 빠져서 국물 맛이 변하거든요.
어.
음.
국물 맛이 변하기 전에 입에 들어가서 꼭꼭 쌀이랑 씹혀야 돼.
아, 배고파.
와,
아우, 저 집은 진짜 피순대는 못 먹어본 서울 분들 너무 많잖아요.
음? 맞아요.
오, 와.
꼭 드셔봐야 됩니다.
음. 저희가 저희가 밀키트대전 전주편에서 어, 밀키트로 출시될 항목으로 잘 꼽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메뉴입니다. 음. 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순대국밥이나 돼지, 어, 돼지고기로 만든 국밥에 대한 팬층이 굉장히 두터울 텐데 전주의 남부시장식 피순대가 만나서 자주 먹어보기 힘든 맛을 딱 하고 내주시는 거거든요. 이 맛은 시청자분들이 꼭 맛보셨으면 하는 맛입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와.